안녕하세요. 2022년 6월 9일 목요일 1분 카드 뉴스입니다. 1. 삼성전기가 미국 전기자동차 회사 테슬라에 수조원어치 카메라 모듈을 공급한다. 단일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다. 전자부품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기는 최근 테슬라에 다년간 수조원대 전기차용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 자동차에 장착되는 카메라 모듈은 도로신호, 표지판, 장애물 등을 촬영해 전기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프로세서로 보내는 부품이다. 2. 서울 주요 사립대학 10곳 중 8곳이 지난해 적자를 봤다. 정부 규제로 14년째 등록금이 동결된 상황에서 인건비, 임차료 등 비용만 올랐기 때문이다. 서울의 한 사립대 총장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전공을 개설하면 기업에서 전문가를 데려와야 하는데 현재 교수 연봉으로는 이를 맞출 수 없다며 이런 상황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는 건 어불성설이라고 말했다. 한편 규제 완화를 통해 그동안 대학들이 활용하지 못했던 토지나 건물 등을 수익용 재산으로 전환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온다. 3. 연간 35만 퍼센트에 달했던 베네수엘라의 물가 상승률이 200%대로 내려앉아 주목을 받고 있다. 우고 차베스 전 베네수엘라 대통령의 집권 이후 오랫동안 지속돼온 가격 통제 정책과 여러 규제를 완화해 인플레이션 문제를 풀었다고 블룸버그는 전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의 변신이 불완전하다는 지적도 많다. 다른 나라에 비해 여전히 물가 상승률이 200%로 높은 데다 국민 90%의 한 달 소득이 30달러에 그칠 정도로 최빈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블룸버그는 베네수엘라는 아직 사회주의적 정체성을 고수하고 있어 기업 친화적 정책은 언제든 쉽게 뒤집힐 수 있다고 우려했다. 천년 내공 카페의 1분 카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